오늘은 숲과 행운에 관련된 실화를 얘기해볼까 합니다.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좋은 기운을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중간중간에 이번 주 로또와 관련된 강력 제외수를 숨겨놓았으니 보물찾기 하듯 찾으시고 도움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바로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. 숲과 행운에 관련된 실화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잃어버린 반지의 기적. 한 커플이 숲속에서 산책을 하다가 약혼 반지를 잃어버렸습니다. 그들은 반지를 찾기 위해 숲을 샅샅이 뒤졌지만 찾지 못했습니다. 몇 년 후 그들은 같은 숲을 다시 방문하게 되었는데 놀랍게도 그들이 앉아 쉬던 나무 밑에서 반지를 발견했습니다. 이 사건은 그들에게 큰 행운으로 여겨졌고 그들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숲속의 행운의 나무. 독일의 한 작은 마을에는 행운의 나무로 알려진 오래된 참나무가 있습니다. 이 나무는 수백 년 동안 마을 사람들에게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전해집니다. 마을 사람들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이 나무를 찾아가 기도를 드리곤 했습니다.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 나무를 방문한 후 좋은 일이 생겼다고 말하며 이 나무는 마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. 숲속의 보물. 미국의 한 가족이 숲속에서 캠핑을 하던 중에 아이들이 놀다가 땅속에 묻힌 오래된 상자를 발견했습니다. 상자 안에는 오래된 동전과 보석들이 들어있었고 이는 수십 년 전 도난당한 보물로 밝혀졌습니다. 이 가족은 보물을 경찰에 신고했고 보물의 주인은 감사의 표시로 가족에게 보물의 일부를 선물했습니다. 이 사건은 가족에게 큰 행운이 되었고 그들은 이 경험을 평생 잊지 못할 추억으로 간직하게 되었습니다. 이런 이야기들은 숲이 단순한 자연의 공간을 넘어 사람들에게 특별한 행운과 기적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장소임을 보여줍니다. 숲속에서의 경험이 여러분에게도 행운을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. 이야기 재밌게 감상하셨나요? 숲과 관련된 로또 번호는 이십육 번입니다. 모두 행운 가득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.